세 번째 주제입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죽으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으로 나셨지만 죽을 때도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을 의도적으로 제시를 해요. 그게 이제 명패가 되는 것이고, 또 빌라도가 예수님과 나눈 대화 가운데서 그게 또 증명이 됩니다. 조금 전에도 언급했지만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심판하시는 강력한 왕으로 오실 메시아관을 갖고 있어요. 그런 메시아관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고난받는 메시아관을 인정을 안 합니다. 그래서 아직도 메시아가 오지 않는, 않았다고 믿고 있고 그들의 눈이 어두워져 있는 거죠. 우리는 그들의 눈이 어, 비늘이 벗겨지고 어, 가리워진 수건이 벗겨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지원해야 될 것입니다. 이게 이방인의 역할이에요. 자, 한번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 성경은 예수님을 만왕의 왕이라고 말합니다. 그 외에 사복음서 저자 모두가 십자가 죽음에 관한 기사 기록을 통해 특별히 드러내고자 했던 예수님의 정체성은 무엇인가요? 이렇게 질문을 만들어 봤어요. 사복음서 저자가 모두 이 기사를 다뤘다는 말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예수님 명패에 뭐라고 그 적었냐면 유대인의 왕 예수라고 마태는 기록했어요. 마가 역시 유대인의 왕 예수라고 쓴 죄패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예수님은 죄가 있어 죽으신 건 아니죠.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고 어, 속죄양으로 죽으셨다는 측면에서는 우리가 어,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죽은 그런 죄인 이렇게 또 표현한다면 죄패라고 할 수 있지만 또 다른 표현에서는 그냥 명패다 이렇게 또 부르기도 합니다. 누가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고 쓴 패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요한이 가장 길어요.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기록된 패라고 죽음에 관한 십자가 기사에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왜 요한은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기록된 패라고 적었을까요? 마태, 마가, 누가보다 좀 더 왜 자세히 이 말을 적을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번 고민해 보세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요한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현장까지 갔거든요. 예수님이 요한한테 뭐라 그래요? 요한아, 너의 어머니다. 잘 돌보라고 부탁을 드립니다. 가까이 갔기 때문에 십자가의 명패를 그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봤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거기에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분명하게 히브리 말, 헬라 말, 그리고 로마 말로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걸 읽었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신학자들의 말을 몇 가지 언급할게요. 십자가와 관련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자가는 왕의 대관식이라고 할 수 있다. 보통은 왕의 옷을 입고 왕관을 쓰고 의자에, 황금 의자에 앉아서 대관식을 하지 않겠습니까? 빵빠레를 울리면서 사람들의 환호를, 꽃을 뿌려가면서. 그러나 예수님은 피 흘려 죽으시는 십자가에서 왕의 대관식을 하셨어요. 정말 달라요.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이죠. 요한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뭐라고 표현했어요? 요한복음 계속 보면 영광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십자가 죽음을 영광이라고 표현했단 말이에요. 에프에프 브루스는 이를 가리켜서 그리스도는 가장 불쾌한 도구인 십자가를 영광의 보좌로 바꾸었다라고 말을 했어요. 칼빈은요, 빌라도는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복음의 선포자 역할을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사장들이 뭐라 그랬어요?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한 말을 지워라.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써라. 그러자 빌라도가 뭐랍니까? 아니다. 나는 내가 써야 될 것을 썼다. 내둬라. 그러면서 천국의 서기관 역할을 했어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복음을 선포한 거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십자가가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십자가의 명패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지금 십자가 사건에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보여드린 거, 저는 예전에 예수님의 십자가만 생각하면 저의 어려움, 저의 아픔, 그리고 저의 고난, 무너지고 넘어지고 함량 미달 때문에 괴로워하던 나 자신, 자기 비하하고 자기 파괴하고 싶은 그런 생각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만 생각하면 눈물이 나고 다시 돌아오고 그리고 주님 앞에 다시 용기를 얻고 어, 동기부여받고 갔던 추억들이 많아요. 그 십자가를 너무 사랑하는데, 그런데 그 십자가의 명패는 사실은 저는 안 보였어요. 그냥 십자가, 십자가 이렇게 했지. 그러나 이스라엘을 좀 더 알고 난 다음에는 명패가 눈에 선명하게 들어왔습니다. 이게 너무 중요한 거구나. 그리고 나의 생각과 태도와 행동을 이제 변화를 가져오게 되었는데요. 만왕의 왕만이 아닌 유대인의 왕을 기억하게 만드는 명패입니다. 이걸 선명하게 가지셔야 되겠고요. 여기에서 어떤 사람은 히브리어로 어, 이 명패는 이렇게 써져 있어요. 모든 히브리어 성경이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각 성경책마다 약간씩은 다르는데 맨 앞에 있는 그 첫 글자를 따게 되면 히브리어로 요드 헤이 바브 헤이예요. 여기 보시면 요드 헤이 바브 헤이, 히브리어 알파벳이거든요. 이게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오 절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을 가르쳐 주세요. 전에는 내가 내 이름을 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렇게 말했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그런 성경 구절. 그렇게 말씀하시다가 내 이름은 여호와다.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다라고 모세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처음으로 가르쳐준 부분이 출애굽기 삼 장 십오 절에 나옵니다.
그때 이제 여호와라는 이름을 요드헤이 바브헤이, 뭐 발음하게 되면 뭐 야훼라고도 발음하고 그러는데 한국어 성경에는 여호와라고 이게 발음을 했어요. 근데 유대인들은 이 어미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이름을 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엄청 경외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어, 여호와 또는 뭐 야훼 이렇게 발음하지 않고 이거를 그냥 주님이라는 뜻의 아도나이 이렇게 발음을 했습니다. 쓸 때는 이렇게 여호와라고 쓰고 읽을 때는 아도나이 또는 하셴, 그분의 이름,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어요. 친히 이 이름을 안 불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확한 발음이 뭔지는 지금은 정확하진 않아요. 보통 이제 뭐 야훼 이런 정도로 우리가 발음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하나하나 분석해 보면 히브리어 알파벳 요드, 이 요드는 뭐냐면 손이에요. 손. 여기 보시게 되면 이게 손입니다. 손이라고 하니까 요 손이 아니고 여기까지 오는 손이에요. 요드가 손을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헤이는 영어로 behold, 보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손을 보라, 요드 헤이. 바브는 뭐냐면 이거 텐트 칠 때 보면은 팩 있잖아요. 팩. 팩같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땅에 박는 팩. 그 못이에요. 못. 요 바브가 못입니다. 그래서 땅과 연결하는 것이 이제 텐트를 연결하는 게 못, 연결하는 그 역할하는 게 요 바브인데, 이 바브가 못이라 그랬어요. 못입니다. 헤이, 보라는 뜻이죠. 다시 연결해 보면 요드 헤이 바브 헤이, 요드 손을 보라, 못을 보라. 뭐가 연상되십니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이 연상되시죠. 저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이 처음으로 모세에게 당신의 이름을 제시해 주실 때 의도적으로 여호와, 요드헤이 바브헤이, 손을 보라, 못을 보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모습으로 자신의 이름을 계시하셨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막 몸에 전율이 일었어요. 하나님은 계속 구속의 역사를 써내려 가시는 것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성경에 있는 내용이 하나님의 전부를 말하는 건 아닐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의 중심에는 예수님이 있어요. 그리고 십자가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모세에게 당신의 이름을 가르쳐 줄 때도 십자가에 예수님을 상징할 수 있는 언어로 여호와라고 이름을 가르쳐 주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름이 유대인의 왕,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의 이름이 아, 그 명패에 있는 이름이 바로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자, 세 번째 문제인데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으로 나시고 죽으셨습니다. 이에 대해서 요한이 기록한 두 구절은 예수님이 왕으로 사셨던 삶을 어떻게 드러내고 있는지도 잠깐 제가 언급하고 가기를 원해요. 예수님은 일반 왕들처럼 왕관을 쓰고 또 왕의 복장을 하고 사시진 않으셨잖아요. 하지만 살아가시는 동안에 그의 능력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인정을 받으셨습니다. 요한복음이 그걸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나요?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면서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이렇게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비록 나중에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겠지만 요한복음 십팔 장에 가면 빌, 어, 빌라도와 예수님의 대화예요. 빌라도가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이렇게 대답을 해요. 빌라도가 질문을 해도 예수님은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처럼 거의 대답을 안 하시고 침묵하십니다. 근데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물어보는 그 말에는 예수님께서 적극적으로 그래 맞다. 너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다. 내가 이를 위해서 왔다. 라고 부연해서 설명을 하세요. 그 정도로 유대인의 왕이라는 개념은 예수님에게도 중요했던 개념이에요. 입을 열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 예수님 스스로도 왕이라고 인정하셨고 유대인들도 이스라엘 왕이라고 인정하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 왕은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고난의 종으로서의 메시아였다. 예수님은 이 땅에 사시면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셨어요. 꼭 한번 성경을 찾으셔서 누가복음 사 장 사십삼 절을 읽어보십시오. 뭐라고 나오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 우리가 다른 동네로 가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자 이런 말을 해요. 다른 동네로도 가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자. 내가 이를 위해서 부르심을 받고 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댄 저스틴이라는 유대인, 믿는 유대인 어, 목사님이신데 이 댄 저스틴은 뭐라고 하냐면 복음을 부분적으로 전한 것을 회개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예수님의 희생을 통한 구원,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전도하잖아요. 복음의 일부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문의 역할을 할 뿐이라는 거예요. 저도 대학 다닐 때 어, 전도 용지 가지고 다니면서 열심히 전도하면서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예수 믿으세요. 열심히 전도했습니다. 아, 복음은 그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진정한 복음은 하나님 나라 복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늘나라는 우리의 품행에 관한 것이고 사람들을 제자 삼아서 하나님 나라의 법에 따라 살게 하는 것에 대한 거예요. 여기까지 포함해야 복음이라는 거죠. 예수님을 단지 우리를 안락하게 해주는 수단 정도로만 이렇게 사람들에게 전하는 복음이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복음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는 이해가 필요하다. 이런 말을 덧붙여서 예수님이 살아계시는 동안에 유대인의 왕으로서 살면서 복음을 전하셨지만 그 복음은 하나님 나라 복음이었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바울의 선교 전략과 예수님의 명령과의 연관성도 한 번쯤은 찾아보셔야 되는데 예수님은 먼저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유대인에게 가서 복음 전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바울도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다음은 헬라인에게라. 이런 예수님의 선교 전략, 그 명령을 따르고 있다라는 것을 그게 그래서 찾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놓칠 수가 있어요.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이 말을, 이 말의 의미를 가볍게 보시지 마시기 바랍니다.